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직접 김포의 뜨거운 중심지에 떠오르고 있는 오퍼스 한강 스위첸 현장에 나왔습니다. 오퍼스 한강 스위첸 아파트 과연 어떤 모습일지, 그리고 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 아파트 분양에 주목하는지 제가 직접 생생한 현장을 여러분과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자, 그럼 먼저 오퍼스 한강 스위첸 사업 개요부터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이곳은 김포시 고촌읍 향산리 오팔팔의 십일 번지 일대에 자리합니다. 김포의 핵심 개발축이자 미래가치 잠재력이 무궁무진한 한강 시네폴리스 일반 산업단지 바로 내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시공사는 케이씨씨 건설이고요. 케이씨씨 건설은 스위첸이라는 브랜드 이름을 사용하고 있는데, 스위첸은 스위스의 청정함과 동양의 절제미를 담은 브랜드이고요. 오퍼스라는 이름 자체는 라틴어로 걸작, 대작을 의미한다고 하네요. 총 아홉 개 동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최고 이십오 층까지 이루어진 아파트고요. 천이십구 세대의 대규모 아파트 단지입니다. 천 세대가 넘는 대규모 단지 그 자체로 주거 편의성뿐만 아니라 향후의 가치 상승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겠는데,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팔 년 팔월로 예정되어 있고, 주변의 교통망 확충, 시네폴리스 개발 등 개발이 더욱 무르익을 시간을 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어, 오퍼스 한강 스위첸만의 단지 배치도를 들여다보겠습니다. 가장 놀라운 점은 바로 필로티 설계인데요. 구 개 동의 사십이 개 라인 중에서 일 층 세대는 단 여섯 세대뿐이라고 합니다. 나머지 대다수의 일 층은 다 필로티로 구조로 설계되어 있고요. 이 필로티 공간은 저층 세대의 프라이버시를 보호하고 동과 동 사이의 개방감을 확보하며 통행의 쾌적성을 극대화하는 역할을 한다고 하네요. 아이들이 뛰어놀거나 산책하기에도 훨씬 쾌적한 환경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또한 대단지답게 다채로운 커뮤니티 시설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피트니스 클럽, 골프 연습장, 재즈룸, 입주민의 건강과 여가를 위한 시설들이 계획되어 있고요. 단지 안에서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원스톱 라이프가 가능해질 것입니다. 그 다음에 입지 환경을 볼게요. 한강 스위첸은 가장 매력 중에 하나가 바로 입지 환경입니다.
현재는 국도 사십팔 호선, 자유로, 올림픽대로, 그리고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와 연결성이 굉장히 뛰어나고요. 서울 및 수도권 각지로 이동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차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아주 최적의 환경을 제공하죠. 하지만 진짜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한강 시내폴리스 역인데요. 이 역이 앞으로 지하철 오 호선이 연장되는 역이라고 하네요. 수도권 서부의 핵심 광역 교통망이 될 수 있는 지티엑스-D 노선 추진 소식까지 더해지면서 서울 및 수도권 주요 도심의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개선될 전망입니다. 인천 지하철 이 호선 연장 계획도 추진 중이기 때문에 트리플 역세권의 잠재력까지 품고 있다고 볼 수 있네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곳은 한강 시네폴리스 일반 산업단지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식산업센터, 방송, 영상, 문화산업시설, 연구시설, 벤처기업 등이 들어설 예정이고요. 엄청난 규모의 풍부한 일자리가 창출될 것으로 이어집니다. 이는 곧 탄탄한 배후 수요가 형성되고 지역경제 활성화를 기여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점은 바로 김포시가 현재 비규제 지역이라는 사실입니다. 이는 청약 및 대출 등에서 규제가 덜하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청약의 기회가 열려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대출 조건이 굉장히 유리합니다. 아파트는 실거주는 물론 투자에도 굉장히 매력적이죠. 이번에 어, 대출이 많이 규제가 됐잖아요. 그런데 여기 지역은 유월 이십칠일 날 공고가 났기 때문에 그 대출 규제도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출이 잘 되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청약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오퍼스 한강 스위첸은 분양가 상한제 적용 공공단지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합리적인 분양가를 기대할 수 있는데요. 주변의 고천이나 지금 풍무 쪽에 분양하고 있는 아파트들과 비교해보면 어, 적게는 칠, 팔천에서 많게는 일억 사, 오천 이상까지 가격이 차이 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만큼 저렴하기 때문에 이곳에 많은 분들이 청약을 하려고 기다리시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오퍼스 한강 스위첸 청약을 안내해 드릴게요. 어, 청약 지역은 전국 누구나 다 가능합니다. 십구 세 이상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다 가능하고요. 세대원, 세대주 모두 가능합니다.
청약 통장만 있으면, 그리고 무주택자라면 어, 일 순위 가능하시고요. 내가 집이 있어도 예를 들어 빌라 같은 경우 오억 원 이하짜리다 그러면 그때도 청약이 가능하니까 자세한 내용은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요. 청약 조건이 그렇게 까다롭지 않으니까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규제사항이 있는데요. 비규제 지역인 만큼 거주 의무 기간은 없습니다. 하지만 전매 제한은 삼 년 정도 있고요. 재당첨 제한은 십 년 적용이 됩니다. 전매 제한 삼 년 있다는 거는 입주하는 시점에 한두 달 전에 전매 제한이 끝나요. 그래서 입주하기 전에 어, 되팔 수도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좋은 기회가 되겠죠. 청약 일정을 보면은요, 특별 공급은 칠월 칠일 월요일부터 시작되고요. 일 순위 화요일이고요. 이 순위 수요일입니다. 당첨자 발표 칠월 십팔일이고요. 서류 접수 이십삼일부터 가능합니다. 계약 체결도 이십구일부터 하-, 시작됩니다. 그리고 역대급 청약 이벤트가 있는데요. 청약만 해도 선물이 쏟아집니다. 관심 고객으로 등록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청약하신 후에 그 인증하신 거를 보내주시면은, 어, 제주도 이박 삼일 상품권을 증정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셔서 관심 고객 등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기회에 아파트 청약도 하시고 이박 삼일 제주도 여행 상품, 상품권도 받으셔서, 어, 즐거운 여행을 할 수 있는 기회도 마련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타입을 알아볼 텐데요. 다양한 타입이 있는데 팔사 타입하고 구구 타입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제가 오늘 와서 보니까 두 가지 타입 다 굉장히 넓게 잘 나왔고요. 어, 중간중간에 그 알파룸 같은 거, 그 다음에 붙박이장 같은 게 너무너무 잘 돼 있어서 여유롭고 넓게 쓸 수 있고 인테리어도 참, 상당히 고급스럽고 예쁘게 잘 나왔더라고요. 여러분도 한번 구경 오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퍼스 한강 스위첸 아파트 분양 현장을 직접 둘러보고 교통개발, 브랜드, 그리고 쾌적한 주거 환경까지 그 모든 것을 갖춘 이런 아파트를 지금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어, 지금은 조금 위치가 안 좋지만 미래에는 분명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직접 오셔서 모델하우스 방문해 보시고요. 청약하시게 된다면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셔서 관심고객 꼭 등록하셔서, 어, 제주도 상품권도 받아가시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